의욕이 없어요. 엄청 흐려요. 엄청 흐려서 곧 비가 온다고 합니다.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은 이렇게 좀 의욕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가 오려고 하는 거는 이제 저기압이잖아요. 저기압이면 이 공기 중에 공기 밀도가 낮아서 높을 고 낮을 저 해가지고 저기압인데, 이 공기 중에 공기 밀도가 낮다는 건 산소가 그만큼 없다는 거잖아요. 그 얘기는 내 뇌로 가는 산소가 부족해진다. 산소가 부족하면 쉬고 싶어지잖아요. 졸린다든지 아니면 의욕이 없어진다든지 약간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든지 하는 것들이 산소가 부족해서 저기압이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어디서 들었어요. 저는 날씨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라 날이 흐리면 좀 기분이 다운되고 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지고 좀 그렇거든요. 그 대신 반대로 맑은 날에는 약간 막 의욕도 넘치고 뭔가 하고 싶어지고 막 이래요. 날이 좋다고 막 밖에 나가서 노는 건 아니지만 좋은 날에 일을 더 하고 싶어 하는 편인데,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은 날이 좋은 때만 일을 할 순 없잖아요. 직장을 다니면. 날이 흐리면 좀 일을 조금 쉬엄쉬엄 했던 것 같아요. 좀 더 많이 이제 공기도 쐬러 나가고 음료수도 하나씩 사 먹으러 나가고 다른 이제 직원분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친교, 교제를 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좀 흐린 날을 썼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프리랜서가 이렇게 되고 나서는 날이 좋으면 일을 더 열심히 하고 날이 안 좋으면 일을 덜 한다고 해가지고 누가 아무도 뭐라 그럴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내가 뭐라 그러죠. 내 스스로가 일이 막 밀리면 나중에 고달프니까 일을 하기 싫어도 오늘 할 분량만큼 해내야 돼 이러면서 스케줄을 막 빡빡하게 짜서 하는데, 체력이 이렇게 막 떨어지잖아요. 점점 충분한 충전과 휴식이 없으면 체력이 쭉쭉쭉쭉 떨어지니까 지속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이 하고 싶으면 하고 좀 쉬고 싶으면 쉬고 컨디션대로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참 이렇게 쉬는 것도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게, 쉬어보니까 그게 이렇게 의미가 와닿더라고요. 온전히 내 삶의 시간을 내가 운용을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걸 어릴 때부터 그 누구한테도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. 학교에서도 배운 적이 없고 당연히 뭐 직장이나 대학교에서는 그런 것들을 전혀 배우지 않죠. 내 시간을 내 스타일대로 운용해보기 같은 그런 교양 수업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필요한지도 몰랐고 처음에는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가 열심히만 했던 것 같아요. 자, 이거 얼린 건데 이렇게 넣고 저는 한 4 정도로 맞추고 이 냉동 이걸 딱 누르면 기가 막히게 돼요. 머리가 안 돌아갈 때는 일단 뭘 넣어줘야지. 크림치즈는 이 정도. 오케이. 이렇게 따뜻할 때 크림치즈를 좀 발라서. 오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어우씨, 뜨거워서 바르질 못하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소리. 코스트코 베이글인데 사실 이렇게 잘 구워 먹으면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갔던 그 되게 유명한 베이글집은 살짝 제가 느끼기에는 불친절하다? 자꾸 비싼 메뉴만 추천하고 블루베리 베이글이랑 뭐 어니언 베이글을 시켰는데 블루베리 베이글은 그냥 플레인 베이글을 주셨더라고요. 손님이 많지도 않았는데 나 혼자밖에 없었는데도
Over and under, covered
좋은 상품을 파는 것도 물론 장사지만 좋은 베이글을 파는 것뿐만 아니라 뭐 어떤 거 드시겠냐 뭐 하면서 응대할 때 나누는 그런 대화들, 아주 작은 그런 스몰 토크에서 얻는 그런 내 기분 좋은 경험들까지도 경험하고 싶은 것들이라고 생각해요. 좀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모든 것이 거기서 파는 아주 좋은 그런 재화들까지도 좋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
makes me come undone. Something perfectly wild, spinning round like a child. Oh, in all that you are, you are good for my heart. Something rare, something strong.
얼마 전에 이제 짐 캐리 영상이 유튜브에 떠가지고 나는 짐 캐리가 아니었습니다 뭐 이런 썸네일이어가지고 그 어그로에 제가 들어갔는데 짐 캐리가 굉장히 어려운 생활 속에서 배우가 됐고 잘 돼서 지금 위치에 올랐는데 다 가지고 나서 보니까 이게 내가 원하던 게 맞는 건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가져봤으면 좋겠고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다 이뤄봤으면 좋겠다.
그러면 그게 얼마나 의미가 없는 것인지 알게 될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게 되게 저는 공감이 됐던 게 뭐냐면, 한때는 정말 대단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우와 이건 누가 만들었어 막 사람들이 막 다 뒤집어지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기도 했는데, 문제는 뭐냐면 제가 그렇게까지 특출난 사람이 아니더라는 거예요. 되게 지극히 평범하고 말주변도 잘 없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이란 건 그냥 내 힘으로는 하기 어렵지 않을까? 그러면은 그걸 쫓아가다가 불행해지는 것보다는 그냥 그게 진짜 자기 만족이라 할지라도 그냥 내가 만족하고, 아 내가 했을 때 재밌고, 만약에 내가 만들어가지고 또 내가 나 혼자만 계속 돌려봐도 재밌고, 이런 영상들을 쭉 만들면 어떨까, 이렇게 된 거죠. 예전 같으면 진짜 막 불안했을 거예요. 아, 나 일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날 안 찾아주네 막 이러고 있었을 텐데 괜찮아요 지금은. 커피 마시고 빵 구워 먹어도 좋으니까. 이렇게 날이 꾸리꾸리하고 일하기 진짜 싫어 죽겠는데 일 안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즐겁습니까? 여유 있는 것 같아요 저는.
Something perfectly wild, spinning round like a child.
봅시다. 오늘도 5시부터는 비가 오고 수목금토 좀 안 오고 그 다음부터 쭉 비가 예상이 돼 있어요. 장마인데 앞으로도 계속 이러겠죠? 저의 기분은. 아, 신나! 물론 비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. 제 아내 같은 경우도 비를 굉장히 좋아해서 저같이 비 오는 날에는 좀 막 이렇게 기분이 가라앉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, 특별하게 막 맛있는 치킨 같은 거 시켜서 드신다든지 뭐 하면서 내면의 그 에너지를 잘 축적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의 주절주절한 이 수다라고 해야 될까요? 푸념이라고 해야 될까요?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그리고 왼쪽 상단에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, 영상 제작이라는 걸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 영상을 여기다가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영상 보시면서 어떻게 영상 만드는 건가 이런 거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무튼 끝까지 정말 정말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하고요. 많이 안 보셨더라도 괜찮습니다. 네. 언젠간 제가 다시 보겠죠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
Covered in light, sunset.